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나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그 말씀대로 니느웨로 가지 않잖아요. 그리고 다시스로 가려고 욥바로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욥바로 향해서 배를 바로 타고 배 밑에서 잠을 자게 됩니다. 자, 오늘은 왜 요나가 배에서 잠을 자고 있는가 라는 걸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고 있습니까? 불순종으로 가고 있습니까? 순종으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요나를 통해서 나의 모습을 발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성경 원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우리가 요나의 이름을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요나를 보니까 삼, 일, 이, 사 번입니다. 자, 요나를 보니까요, 요나의 뜻이 비둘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비둘기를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비둘기는 어떤 의미입니까? 평화를 상징하고 있죠. 자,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의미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비둘기를 볼 때 평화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비둘기에 대해서 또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죠. 바로 순결과 정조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전도를 할 때 말씀을 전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떠나는 제자들을 놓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 그러나 너희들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런 말씀하고 있잖아요. 뱀같이 지혜로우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성경의 문화적 배경을 통해서 이 구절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뱀이 지혜롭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뱀같이 지혜로우라는 얘기는 그 율법주의 신앙자들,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 말을 잘하잖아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그 뱀이 말을 잘해서 하와를 미혹시켰던 것처럼 유대인들의 개념 속에는 뱀이라고 하는 것은 지혜롭고 말을 잘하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도는 무엇입니까? 율법주의자들이 자기들의 말을 가지고 율법주의로 만드는 것처럼 너희들은 세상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선포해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끔 만들어라. 그렇게 지혜롭게 말을 잘 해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비둘기는 바로 정조의 새로 알려져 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는. 비둘기 암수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가 먼저 죽어버려도 끝까지 순결을 지키고 정조를 지켰다라고 이렇게 유대인들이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둘기는 우리에게는 평화의 상징이지만 유대인들에게는 순결의 상징이요 정조의 상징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비둘기처럼 순결하라고 하신 말씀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너희들이 세상에 나가서 세상의 우상적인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지 말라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신랑 신부가 결혼한 것처럼 너희들은 구원받고 나와 하나가 되었으니 세상의 어떤 우상도 받아들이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가 신랑이시고 우리는 신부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정조를 지키고 순결을 지켜서 우상을 받아들이지 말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거짓 복음을 받아들이지 말고 오직 예수님께만 충성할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요나가 비둘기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죠. 지금 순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조를 못 지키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려고 욥바 항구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싫었다라는 거죠. 앗수르 민족을 생각해 보십시오. 앗수르 민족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민족입니다. 포악한 민족인데 왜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들이 심판받지 않게 만드냐라는 것이죠. 차라리 심판받으면 속이 시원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복음을 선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으니까 요나는 싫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떠나려고 했던 것이죠. 자, 삼 절에 보니까요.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왜 성경에 요나는 뱃삭을 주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원래 배를 타려면 뱃삭 주는 것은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성경에는 뱃삭을 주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의도가 있는 것이죠. 뱃삭을 줬다라는 얘기는 지금 탈 수 없는 상황인데 탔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뱃삭을 누구에게 주었을까요? 선장에게 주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왜 그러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선장이 찾아오더라는 것이죠. 자, 요나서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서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그랬습니다. 지금 요나가 다시스로 떠났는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큰 폭풍을 일으키셨습니다. 지금 배가 난파될 지경입니다. 그런데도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잠을 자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요나가 잠잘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것도 배 밑층에서. 배 밑층에서 잠자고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탈 수 없는 배를 탔다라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짐칸일 수도 있습니다. 배 밑층이라는 것은. 그렇다면 아까 뱃삭을 줬다고 했잖아요. 뱃삭을 누구에게 줬겠습니까? 선장에게 줬겠죠. 탈 수 없는 상황에 배를 타고 너는 짐칸과 같은 배 밑층에 내려가 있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요나는 배 밑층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잠을 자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잠을 잤다라는 것을 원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깊이 잠이 든지라 해서 라담이라고 하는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칠이구공이죠. 자, 라담은 깊이 잠들다, 잠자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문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 씨더블유는 와우 접속사 문법입니다. 근데 이 N은 니팔 수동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수동태형을 쓰고 있는 거예요. 와우 접속사를 썼다라는 것은 즉시 배 밑층에 내려가서 계속해서 잠이 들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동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요나가 잠을 잤다라는 것은 능동태를 사용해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수동태형을 쓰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잠잘 수 없는 중에 잠을 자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은 두 가지 관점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관점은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이와 같이 깊이 있게 잠들게 하셨다라고 하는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폭풍우가 쳐도 너무나 깊은 잠에 빠졌기 때문에 잠이 깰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렇게 한 이유는 바로 요나가 문제의 핵심으로 떠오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잠을 재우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몇 날 며칠을 너무 피곤해도 잠을 잘 수도 있잖아요. 완전히 수면 부족으로 인하여 잠을 잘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수동태라는 것이죠. 또 하나의 관점은 요나의 관점입니다. 요나는 이제 나몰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불순종함으로 이제 나는 모르겠다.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자기가 문제를 일으킨 장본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모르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잠을 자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 잠을 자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내가 지금 문제이면서도 나 혼자만 태화태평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편하다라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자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마음이 편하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지금 요나가 잠을 자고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그 배의 선장이 배 밑에 잠자고 있는 요나를 바로 찾아올 수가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뱃삭을 누구에게 주었는지를 알고 있는 대목입니다. 선장에게 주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선장은 배 밑층에 내려가 있어라 라고 명령을 했던 겁니다. 탈 수 없는 배를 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선장은. 그래서 선장이 오자마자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너의 하나님께 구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요나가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였다라는 것을 선장이 알고 있었고요. 또 니느웨로 가야 될 사람이 다시스로 도망가고 있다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요나가 잠자고 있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현재 영적 잠에 빠져 있지는 않은가 생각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수동태로 내가 잠을 자고 있으면서 지금 깨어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문제의 중심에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깨어나라고 이야기하는데도 깨어나지 못하고 나는 편해, 난 아무런 문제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생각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영적 잠을 자고 있다면 우리는 빨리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주고 계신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가야 됩니다. 나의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